오늘 은혜 나누실 하나님의 말씀은 호세아 2장 14절에서 23절까지 말씀입니다. 호세아 2장 14절에서 23절까지 말씀을 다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보라, 내가 그를 타일러 거친 들로 데리고 가서 말로 위로하고 거기서 비로소 그의 포도원을 그에게 주고 아골 골짜기로 소망의 문을 삼아 주리니 그가 거기서 응대하기를 어렸을 때와 애굽 땅에서 올라오던 날과 같이 하리라. 야훼께서 이르시되 그날에 내가 나를 내 남편이라 일컫고 다시는 내 바알이라 일컫지 아니하리라. 내가 바알들의 이름을 그의 입에서 제거하여 다시는 그의 이름을 기억하여 부르는 일이 없게 하리라. 그날에는 내가 그들을 위하여 들짐승과 공중의 새와 땅의 곤충과 더불어 언약을 맺으며 또 이 땅에서 활과 칼을 꺾어 전쟁을 없이 하고 그들로 평안히 눕게 하리라. 내가 네게 장가들어 영원히 살되 공의와 정의와 은총과 긍휼히 여김으로 네게 장가들며 진실함으로 네게 장가들리니 내가 야훼를 알리라. 야훼께서 이르시되 그날에 내가 응답하리라. 나는 하늘에 응답하고 하늘은 땅에 응답하고 땅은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에 응답하고 또 이것들은 이스라엘에 응답하리라. 내가 나를 위하여 그를 이 땅에 심고 긍휼히 여김을 받지 못하였던 자를 긍휼히 여기며 내 백성 아니었던 자에게 향하여 이르기를 너는 내 백성이라 하리니 그들은 이르기를 주는 내 하나님이라 하시리라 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할렐루야. 이번 한 주간은 우리가 사순절을 지내면서 회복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기로 원합니다. 회복, 돌회자에 돌아올 복자입니다. 회복이란 원래 상태로 돌이키거나 원래 상태를 되찾는 것을 얘기합니다. 당사자가 위기와 역경을 견디고 건강한 상태로 되돌아가는 능력을 회복이라고 얘기합니다. 코로나19의 위기 상황은 진정한 우리의 믿음의 회복과 삶의 목적, 방향을 우리가 다시금 점검하고 굳건하게 세워갈 수 있는 은혜의 기회가 될 줄 믿습니다. 위기와 고난 가운데 가짜 믿음은 사라지지만 찐 믿음, 진짜 믿음은 오히려 더 굳건해지고요, 빛이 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고난을 견뎌냈던 지난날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을 이 시기에 우리가 잘 적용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혹시 여러분 처음 겪는 고난의 경험이라면 내가 믿고 있는 하나님에 대해서 진지하게 살펴보시고 친밀하고 인격적인 관계를 확실하게 세울 수 있는 기회로 삼을 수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허무하게 우리가 무너졌던 삶의 자리에서 손을 잡아 일으켜 세워주시고 다시 빛을 보고 삶의 목적과 방향을 찾도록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만날 수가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허무한 삶에 우리가 안주하며 살아갈 것입니까? 아니면 허무하게 무너지는 삶의 자리에서 빛으로 우리 가운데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손을 붙잡고 우리가 탈출할 것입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람은요 누구나 실패를 경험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 실패에 대한 경험을 어떻게 처리하느냐에 따라서 영원한 실패자로 남을 것인가, 아니면 성공한 자로 도약하느냐가 달려 있게 될 줄 믿습니다. 성공한 사람들을 보면요, 다 실패를 어떻게 경험하게 됩니다. 그들이 실패를 경험했지만 자신을 결코 실패자로 간주하지 않았습니다. 오늘 제가 우연치 않게 TV를 이렇게 돌려보다가 서민갑부라는 TV 프로그램을 보게 되었습니다. 보니까 한 해에 몇십억을 버는 사람들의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그런데 그 내용을 이렇게 살펴보니까 어느 한 사람도요, 쉽게 아주 돈을 버는 사람이 한 사람도 없었어요. 수많은 실패를 거쳐서 성공을 하게 되어서 결국 갑부가 되는 사람들의 이야기였습니다. 우리도요, 때로는 실패를 경험합니다. 그럴 때 우리가 그 실패를 어떻게 처리하느냐가 중요합니다. 참으로 감사하는 것은 그런 실패의 한 복판에서도 저와 여러분을 회복시키는 하나님을 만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시편 50편 15절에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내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약속은요, 우리가 믿어야 됩니다. 그리고 기도가 실패 자리에서 우리를 회복시키는 출발점이 되는 것입니다. 실패로 인해 힘들 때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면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회복시켜 주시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회복시키실 때 어떻게 회복시키는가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진정한 회복이 무엇인가를 우리가 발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호세아 2장 21절로 22절에 야훼께서 이르시되 그날에 내가 응답하리라. 나는 하늘에 응답하고 하늘은 땅에 응답하고 땅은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에 응답하고 또 이것들은 이스라엘에 응답하리라고 말씀합니다. 그날의 모든 농서가 회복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욥기서를 보면 동방의 의인이었던 욥이 감당할 수 없는 고난을 겪게 됩니다. 가진 재산을 다 잃어버렸잖아요. 자녀들 하루아침에 다 잃었습니다. 게다가 건강마저도 다 잃었습니다. 욥의 고난을 지켜보던 아내도 욥을 저주하면서 도망가 버렸어요.
그야말로 욥에게 남은 것이 아무것도 없었어요. 그런데 욥기 42장 10절에 보니 욥이 그의 친구들을 위하여 기도할 때 야훼께서 욥의 곤경을 돌이키시고 야훼께서 욥에게 이전 모든 소유보다 갑절이나 주신지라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욥을 새롭게 회복시켜 주셨어요. 그리고 그 회복은요, 갑절의 회복이었어요. 건강도 자녀도 재물도 다 갑절로 회복시켜 주셨다는 겁니다. 더 재밌는 것은 욥의 수명도 갑절이 되었다는 거예요. 구전에 보니까요, 욥이 나이가 70이었어요. 그런데 욥기 42장 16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 후에 욥이 140년을 살며 아들과 손자 4대를 보았고 라고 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회복시켜 주실 때도 우리의 삶 전체를 회복시켜 주십니다. 우리의 건강을 회복시켜 주시고 우리의 가정을 회복시켜 주시고 우리의 직장과 생업을 회복시켜 주신 것입니다. 이런 회복의 역사가 여러분의 삶에 날마다 이루어지기를 소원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주목해야 될 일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회복되는 것의 전부가 아니라는 것이에요. 이거보다 더 중요한 회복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에게 진정한 회복의 그날에 일어난다는 것인데, 그것이 무엇일까요? 첫 번째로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의 관계를 부부관계로 묘사를 합니다. 하나님이 남편이 되어 주시고요, 이스라엘 백성을 아내라고 했어요. 호세아 2장 9절로 13절에 보니 그러므로 내가 내 곡식을 그것이 익을 계절에 도로 찾으며 내가 내 새 포도주를 그것이 맞들 시기에 도로 찾으며 또 그들의 벌거벗은 몸을 가릴 내 양털과 내 삶을 빼앗으리라. 이제 내가 그 수치를 그 사랑하는 자의 눈앞에 드러내리니 그를 내 손에서 건져낼 사람이 없으리라. 내가 그의 모든 희락과 절기와 월삭과 안식일과 모든 명절을 폐하겠고 그가 전에 이르기를 이것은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내게 준 값이라던 그 포도나무와 무화과나무를 거칠게 하여 수풀이 되게 하며 들짐승들에게 먹게 하리라. 그가 귀고리와 패물로 장식하고 그가 사랑하는 자를 따라가서 나를 잃어버리고 향을 살라 바알들을 섬긴 시일대로 내가 그에게 벌을 주리라. 야의 말씀이리라. 남편인 하나님께서 아내인 이스라엘을 법적으로 버리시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실제로 고대 근동사회에서 남편이 아내의 허물을 핑계 삼아서 법적으로 버릴 수가 있었어요. 그렇게 해서 하나님과 이스라엘의 관계가 깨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또 다른 한편으로 감사한 말씀이 나옵니다.
호세아 2장 19절로 20절에 보니까 내가 너에게 장가들어 영원히 살되 공의와 정의와 은총과 긍휼히 여김으로 너에게 장가들며 진실함으로 너에게 장가들리니 내가 야훼를 알리라, 이렇게 말씀하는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요 다시 법적으로 아내를 맞이할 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즉 깨어진 관계를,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에 장애물이 되는 것을 깨끗하게 다 치워주시겠다는 얘기입니다. 다 용서해 주시고 용납해 주심으로 다시금 돌아올 수 있게 해 주시겠다는 거예요. 하나님과의 관계를 다시금 회복시켜 주시겠다는 얘기입니다. 이처럼 여러분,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이 진정한 회복이고 회복의 시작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하나님과의 관계가 어떻습니까? 혹시 이혼 직전 아닙니까? 아니면 별거 상태에 놓여 있지는 않습니까? 이런 관계들이 다시금 회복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신혼 때로 다시금 돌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5만 번이나 기도 응답을 받은 조지 뮬러 목사님, 그 기도를 본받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기도를 잘하는 사람이 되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기도의 방법에 초점을 맞추고 노력을 합니다. 그런데 정작 중요한 것은 방법이 아니에요. 관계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우리 가운데 회복이 되면 기도의 응답을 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시간 하나님 관계가 먼저 온전히 회복되기를 소원합니다. 신혼부부의 친밀한 관계처럼 저와 여러분의 관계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항상 친밀한 관계로 회복되기를 소원합니다. 두 번째로 신앙 고백의 회복입니다. 호세아 2장 23절에는 내가 나를 위하여 그를 이 땅에 심고 긍휼히 여김을 받지 못했던 자를 긍휼히 여기며 내 백성 아니었던 자에게 향하여 이르기를 너는 내 백성이라 하리니 그들은 이르기를 주는 내 하나님이시라 하리라 하시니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호세아 1장 8절로 9절에 고멜이 로루하마를 젖댄 후에 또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매 야훼께서 이르시되 그 이름을 노암미라 하라. 너는 내 백성이 아니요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지 아니할 것임이라고 말씀하셨는데, 여러분, 이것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로루하마, 즉 긍휼히 여김을 받지 못하는 자, 그리고 로암미, 내 백성이 아닌 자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이제 상황이 바뀌어서 이제는 그들을 다시금 회복시키셔서 루하마, 곧 긍휼히 여김을 받는 자, 그리고 암미, 내 백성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그들이, 즉 이스라엘 백성들이 주는 내 하나님이시라고 고백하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진정한 회복은 주는 내 하나님이시라고 고백할 때 완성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모시고 살 때 진정한 회복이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의 간증을 들어보면 실패라고 하는 깊은 수렁 속에서 하나님을 만나게 되고, 그렇게 할 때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이라고 고백하면서 온전한 회복을 경험하게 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가수 윤형주, 여러분 잘 아실 겁니다. 이 장로님이신데 원래는 모태신앙이었습니다. 대학생 때 가수 활동을 했습니다. 인기가 절정에 올랐습니다. 아주 돈도 굉장히 많이 벌게 되었어요. 그러니까 돈을 많이 벌게 되니까 딴 데 정신이 팔리게 된 겁니다. 그러던 중에 대마초 흡연 사건이 생겼어요. 그래서 대마초 흡연하다가 결국 잡혀서 감옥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런 실패의 수렁 속에서 감옥에서 성경을 읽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제대로 만나게 되면서 그 후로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고백하는 삶을 살게 되었다고 간증합니다. 또 다른 한 분, 한국에 나온 위대한 과학자고 과학기술처 장관을 두 번이나 지냈던 정근모 장로님. 이분이 평탄한 삶을 살아가던 중에 아들이 그만 신부전증으로 죽어가게 됩니다. 그런데 그때 하나님을 본격적으로 찾게 되었어요. 하나님으로부터 많은 은혜를 받게 되었어요. 그리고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고백하는 삶을 살게 되었다고 간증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대부분의 그리스도인들이 평안할 때는 하나님과의 처절한 씨름을 하잖아요. 그러나 실패의 수렁에 빠지게 되면 얍복강의 야곱처럼 하나님과 처절한 씨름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을 제대로 만나게 되고 하나님에 대한 올바른 신앙 고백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 고백이 바로 주는 내 하나님이시라, 주는 내 하나님이시라. 그러면서 진정한 회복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도 하나님께 제대로 된 신앙 고백을 이 시간 하게 되실 줄로 믿습니다. 주는 내 하나님이시라. 그렇게 할 때 온전한 회복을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뜻하지 않은 구렁텅이에 빠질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곳까지 찾아와 주셔서 우리에게 손을 내밀어 주시는 것입니다. 그 손을 여러분 붙잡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우리에게 회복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잃어버렸던 것을 도로 찾게 될 줄로 믿습니다. 무엇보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대한 신앙 고백이 회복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러한 회복들이 말씀과 기도를 통해서 매일매일 경험하게 되면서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다 되셔야 될 줄로 믿습니다. 성령 충만하면 가능합니다. 성령 충만하지 못하면 세상 것에 관심을 쏟아버릴 수밖에 없습니다. 베드로가 예수님이 물 위로 걸어오라고 말씀하셨을 때 베드로가 처음에는 예수님을 바라봤지 않습니까? 그런데 후에 어떻게 됐습니까? 바람 소리에 물소리에 물을 쳐다보니 바다 물속으로 빠져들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 초점을 맞추시기 바랍니다. 코로나19의 상황 가운데 힘들고 어렵지만 우리가 예수님께 초점을 맞추고 말씀으로 기도로 날마다 찬양하며 나가면 여러분의 손을 분명히 우리 하나님이 붙잡아 주셔서 하나님의 관계가 회복되고 여러분의 직장이 회복되고 여러분의 삶이 회복되고 여러분의 자녀가 회복되는 역사가 분명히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런 축복으로 날마다 승리하며 나가는 귀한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시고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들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다 하나님 앞에 잘못했습니다. 우리가 묵은 관행대로 가시와 엉겅퀴를 심어서 낭패와 실망을 거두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남의 탓 하지 말게 해주시고 전부 다 우리의 탓이니 우리 모두 회개하는 운동이 이 시간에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옷을 찢지 말고 가슴을 찢으며 묵은 땅을 기경하며 갈아엎으며 하나님의 의를 심는 저희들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마침내 하나님의 긍휼을 덧입게 해주시고 하나님의 자비가 이 시간에 강물처럼 비처럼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여, 이 민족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이대로 내버려 두지 마시옵시고 코로나19로 많은 사람들이 실의와 좌절과 절망 가운데 빠져 있지만 하나님, 믿음의 백성들이, 특히 우리 순복음의 모든 성도들이 기도하며 나갈 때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이 대한민국이 변화되게 될 줄 믿습니다. 전 세계가 바뀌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런 믿음으로 날마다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전능하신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의 뜻은 우리가 병에서 노연함을 받는 것인 줄 믿습니다. 예수님의 간절한 소원은 우리가 치료받는 것인 줄 믿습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위하여 희생제물이 되시사온즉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의지하고 이 시간 아버지께 간구하오니 하나님 아버지의 오른팔의 능력이 나타나 주셔서 모든 병든 마음을 고쳐 주시옵소서. 병든 육체를 고쳐 주시옵소서. 치료와 생명과 건강으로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명하노니 모든 질병은 물러갈지어다. 떠나갈지어다. 악한 마귀와 귀신의 일은 깨끗하게 사라지게 될지어다. 이 시간 예수 이름으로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치료와 생명과 건강으로 채워 주시옵소서. 하나님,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짊어지고 왔습니다. 개인, 가정, 생활, 자녀, 사업에 무거운 짐입니다. 주여, 이 시간 주님께서 맡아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하나님께서 친히 경영하여 주셔서 우리를 이게 직장을 주시옵소서. 사업을 번창케 하여 주시옵소서. 삶의 길을 열어주시고 문제를 즉시 해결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번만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이번만 해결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나게 하여 도와주시옵소서. 야훼 하나님, 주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성령이 넘치게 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은혜에 의지하며 날마다 승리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으로 충만케 도와주시옵시고 성령이 넘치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여의도 순복음교회 함께해 주신 하나님, 63년 동안의 역사 가운데도 하나님 눈부신 성장을 통하여 세계 선교, 민족 복음화를 위해서 앞장서게 해주셨습니다. 우리 교회가 역에 머무르지 않게 해주시고 앞으로도 세계를, 이민족을 이끌어가는 귀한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우리 원로 목사님 속히 건강을 회복시켜 주셔서 이 강단에서 말씀을 증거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귀한 사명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이영훈 담임 목사님에게 성령의 기름 부음을 더하여 주셔서 날마다 아버지 성령 충만 무장하여서 한국교회 또 세계를 이끌기에 부족함이 없게 해주시고 여의도 순복음교회 놀라운 역사를 이끄는데 우리 목사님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 모든 주의 종들, 또 우리 장로님, 권사님, 안수집사님, 서리집사님, 주일학교 자녀들에게까지 우리 교회가 복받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19로 인해서 많은 성도님들이 교회를 찾지 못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그들의 마음에 위로함을 더하여 주셔서 속히 교회의 발걸음을 옮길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예배의 자리가 가득 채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믿음으로 드린 손길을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축복하여 주셔서 주님이 축복하신 대로 100배로, 60배로, 30배 복을 내려 주셔서 넉넉하여 나눠주고 베푸는 손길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배를 위해 주의 전에서 헌신하는 남성교회 봉사자들 모든 손길에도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